안녕 친구들, 오늘은 마법처럼 신기한 마술을 보여줄 거예요. 그런데 마술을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지금 이 계절에 가장 잘 어울리는 속담 하나를 들려줄게요. 바로 뭐냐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벼가 익으면 무거워서 고개를 숙이는 거요?
오, 좋은 접근이에요. 이 말은 실력이 높거나 마음이 깊은 사람일수록 오히려 겸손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진짜로 멋진 사람은 자랑하지 않고 조용히 행동하는 사람이죠.
와, 멋있다. 근데 그게 마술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건 마법을 보면 알게 될 거예요. 겉으로 조용히 있지만 속에 숨은 보이지 않는 힘이 바로 작용한답니다. 그럼 바로 보여줄게요. 자, 겸손의 마법 종이. 자, 여기 아주 평범한 종이 한 장이 있습니다. 특별한 장치도 없어요. 자, 이 종이가 지금부터 스스로 움직일 거예요. 한번 마음에 드는 종이를 골라볼까요?
이거요?
오, 좋아요. 그럼 선생님처럼 한번 보이지 않는 겸손의 실을 감아보세요. 네, 좋아요. 자, 이렇게 감은 다음에 자, 고개를 숙여라. 겸손의 종이야 하고 실을 탁 당기면 돼요. 선생님처럼 할 수 있죠?
네.
좋아요. 겸손의 종이야, 고개를 숙여라. 탁, 탁, 탁.
와, 선생님 움직여요. 선생님 종이는 진짜 스스로 고개를 숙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마치 익은 벼처럼 고개를 숙이네요. 선생님은 겸손의 마음을 듬뿍 담아서 그래요. 겉으론 마법 같지만 사실은 과학의 힘이 숨겨져 있어요. 바로 에너지의 전달 덕분이에요.
와, 선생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자, 마술의 해법을 공개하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이 마술에 필요한 준비물을 설명해 줄게요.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종이와 가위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 마술의 비밀은 바로 이 종이의 작은 칼집이에요. 자, 우리 학생 선생님처럼 이렇게 종이에 작은 칼집을 한번 내어볼까요? 종이를 자를 때에는 칼보다는 가위를 사용할 건데 그럴 때에도 손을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2에서 5cm 정도 잘라놓고 그 부분을 손으로 잘 가려주세요. 지금 잘 안 보이죠? 이렇게 해서 엄지로 조금 당기면 종이가 저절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한번 보세요. 탁, 탁, 탁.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 학생들이 종이가 궁금하다고 보여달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에는 종이를 이렇게 찢어서 실과 같은 아무런 장치가 없다는 걸 보여주면 됩니다.
오.
결국 손의 힘이 종이에 전달된 거네요. 즉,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손이 일을 한 거예요.
맞아요. 겸손한 사람도 그렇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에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노력하는 마음이 숨어 있죠. 마치 이 종이가 스스로 움직이듯이 보이지만 손가락의 힘이 작용하고 있었던 것처럼.
오, 그럼 겸손은 보이지 않는 힘이네요. 자랑하지 않아도 진짜 힘은 안에서 묵묵히 노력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으론 세상을 움직이는 힘. 선생님은 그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마법 같죠?
네.
우리 친구들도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마법같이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어보고 싶지 않나요?
네, 되고 싶어요.
<laughs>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먼저 모범을 보이는 그런 사람이 되어볼게요. 그럼 같이 인사해볼까요?
네.
그럼 안녕!
안녕.